힘들어. 여기 오동도 섬 동백나무 숲길 가는 곳인데요. 되게 숨차요. 정문에서부터 여기 오동도까지 걸어와야 되고요. 또 오동도에서 또 전망대나 뭐 이런데 걸어서 가야 되는데요. 정말 동백나무들이 많네요. 오늘은 날씨가 21년 5월 14일 금요일 1시에서 2시 되어가는 시점인데요. 오동도 섬 지금 내부에 와 있어요. 이제 여기는 이제 오동도 등대나 해돋이 전망대 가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진짜 남해안 쪽은 동백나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저번 주에 3주 전에 거제도 갔을 때도 동백나무 숲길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바다 해안 포구를 끼고서 동백나무 숲이 있었는데, 오늘 여기 오동도는 섬 내부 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동백나무 숲길이 <coughs> 섬 내부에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기온이 한 20, 지금 현재는 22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구름은 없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해돋이 전망대가 나오고 등대가 나온다고 하고, 갯바위하고 이쪽으로 가면 갯바위, 이쪽으로 가면 해돋이 전망대하고 등대가 나옵니다. 230m 정도 가야 되네요. 여러분은 지금 여수 오동도 육지하고 맞닿아 있는 섬 해돋이 전망대 등대를 향해서 동백나무 숲길을 산새 소리를 들으면서 시원한 깨끗한 산소 공기를 마시면서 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꾸룩꾸룩꾸룩 찍찍찍찍 우는 새들 소리 들리죠?
예, 여기는 전라남도 여수시 여수 가볼 만한 곳 명소 오동도 섬 내부에 동백꽃 숲길을 지나서 대나무 숲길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대나무도 의외로 많이 있네요. 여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여기 오동도 섬 테마를 다 둘러보는데도 하루를 꼬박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한 곳에 몰려 있는 게 아니고 섬이 이렇게 둥그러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렇게 360도마다 다 테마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가지고 오동도를 가면 빠른 시간 내에 다양한 테마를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오동도 주차장에서 오동도 섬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인도로 가서 걸어서 가는 법, 두 번째 자전거를 이용해서 가는 법, 세 번째 유람선을 타서 가는 법 등이 있습니다. 오동도 항로 표시 관리소. 여기가 지금 오동도 등대라고 지금 안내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오동도 등대를 한번 왼쪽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잘 되어 있네요. 관람 시간이 이렇게 있네요. 아름드리 동백나무 향기가 가득 오동도 등대입니다. 여기 오동도 등대고요. 주간은 9시부터 18시간까지네. 전망대 등대 홍보관은, 예, 저게 오동도 등대입니다. 가서 찍고, 예, 저게 오동도 등대입니다. 운영은 하지 않으니까 옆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예, 오동도 등대입니다. 오동도 등대. 예. 네, 오동도 등대 홍보관 이렇게 있죠. 예.
인천에 갔을 때도 등대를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하얀 거 여기서도 이렇게 또 보네요. 네. 예, 여기는 전라남도 여수시 오동도 등대입니다. 감사합니다.